Hi, hello, my lovely 어른이들. 오늘은 한국어와 영어에 둘 다 있는 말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끔 해주는 대화 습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Let's get to it. 정말 궁금하시죠? 한국어에도 있고 영어에도 있어요. 습관처럼 내뱉는 말이고 또 가끔 가다가는 추임새처럼 넣는 말인데 이것만 빼면 말을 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국어로 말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또는 인제라는 단어를 중간중간에 넣으세요. 이게 추임새처럼 보일 수도 있고 중간에 내가 말할 것들을 생각하기 위한 시간을 버는 것이기도 하긴 하지만 습관처럼 나오는 이제 그리고 또는 인제 이 단어를 빼주시기만 하면 말을 정말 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거기를 갔지. 이제 여기에다가 사인을 하면 돼. 이제 내가 다른 거를 해서 계산을 하려고 그러는데 어 이제 내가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다시 어 이제 다음에는 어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제품이 조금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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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제 다음에 영어에도 있습니다. Like um 중간중간에 우리가 대화를 할 때 like라는 단어를 많이 쓰면 소위 말하는 백치미를 보인다고 하죠. And like I was like like that's totally like I was just wondering um and like um I think like would you like to um um the meaning of that like and um we go through like um like um이라는 단어를 자주 쓰시면 말을 하는 데 있어서 lag이 걸리는 것처럼 들려요. 상대방에게 뚜렷하고 명확하게 내가 생각하는 것을 전달하고자 하시면 um 또는 like를 빼고 말씀하시면 좋습니다. Make sure to stay safe, make sure to be happy, make sure you enjoy your study of English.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영어 하시길 바랍니다. Always with love. Bye!